60대에 유튜브를 시작해서 한 달에 100만 원을 벌었다. 이게 가능할까요? 정답부터 말씀드릴게요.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걸 실제로 해낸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퇴직 후 아무 수입 없이 막막하던 63세의 한 남성. 유튜브에 영상을 올린 지 1년 만에 월 100만 원 이상의 광고 수익을 만들게 된 이야기. 그리고 그가 말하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시작법까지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혹시 지금 나도 할 수 있을까 고민 중이시라면 지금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확신이 생기실 겁니다. 그리고 이 분야의 꿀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현실 가능한 시니어 수익법 빠짐없이 알려드릴게요. 이야기의 주인공은 63세에 퇴직하신 정재원님입니다. 직장 생활만 35년, 컴퓨터도 잘 못 다뤘고 영상 편집은 꿈도 못 꿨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유튜브를 보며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건 나도 할 수 있겠는데, 내가 해왔던 일, 내가 사는 모습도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핸드폰을 들고 첫 영상을 찍었습니다. 제목은 60대 퇴직자의 텃밭 일상. 화질도 흔들리고 자막도 없고 음악도 없이 그냥 본인의 일상을 담은 영상이었어요. 하지만 놀랍게도 3일 만에 댓글이 달리기 시작합니다. 아버지 생각나요. 이런 삶 정말 부럽습니다. 하루가 따뜻해지네요. 그렇게 영상이 조금씩 퍼지더니 세 번째 영상이 유튜브 알고리즘을 타고 폭발했습니다. 혼자 감자 심는 시골 아저씨의 하루. 조회수 25만 회. 그리고 구독자 3,000명 돌파. 유튜브 수익 조건은 아시죠? 구독자 1,000명, 누적 시청시간 4,000시간. 그 기준을 단 두 달 만에 넘겼고 광고 수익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첫 수익은 43,000원, 두 번째 달엔 12만 원. 그리고 영상 업로드를 꾸준히 하면서 6개월 차에 월 53만 원, 1년 차에 월 108만 원을 찍게 됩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편집도 거의 없이 그냥 자신의 일상을 공유했을 뿐인데 누군가에겐 위로가 되고 누군가에겐 배움이 된 겁니다. 정재원 님이 알려준 핵심 비결은 이렇습니다. 첫째, 주제를 너무 거창하게 잡지 말 것. 어떤 걸 찍어야 조회수가 잘 나올까? 가 아니라 내가 뭘 제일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을까? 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둘째, 스마트폰 하나로도 충분하다. 영상 장비는 중요하지 않대요. 오히려 편한 스마트폰이 자연스럽고 진정성 있게 느껴진답니다. 셋째, 처음엔 완벽하려 하지 말기. 편집을 몰라도 괜찮아요. 조금 어설퍼도 진짜 모습에 사람들이 반응한다고 해요. 넷째, 꾸준함이 진짜 실력이다. 정재원 님도 처음엔 10명도 안 보던 시절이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일주일에 2개씩 3개월 동안 쉬지 않고 올렸더니 유튜브가 알아봐줬답니다. 영상 보시면서 나도 해보고 싶은데 너무 늦은 건 아닐까 생각하셨다면 다시 말해드릴게요. 지금이 딱 시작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해주세요. 앞으로 더 많은 중장년 성공 사례, 유튜브 수익화 노하우, 그리고 실전 운영 팁들까지 꾸준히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유튜브는 젊은이들만의 무대가 아닙니다. 진짜 경험과 삶의 깊이가 있는 중년과 시니어 세대의 이야기가 더 필요한 시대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 한 줄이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꿀팁으로 찾아올게요. 지금 바로 구독 꼭 눌러주세요.